찬우님이 깜짝 등장을 하셨습니다. 황인성 씨가 군대를 갑니다. 9월 20날 입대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황인성 씨가요 마지막 팬미팅 자리에 우리 찬우님이 새벽에 새벽에 올라오셔서 참석을 하셨습니다. 오늘 황인성 씨가 그랬죠. 저는 이 팬미팅을 마지막으로 9월 20날 입대를 합니다. 몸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라고 하고 찬우님의 찬원님이 사진도 같이 찍었습니다. 황금성 씨 팬미팅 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깜짝 등장을 하셨고요. 황미성 씨가 놀라서 약간 눈물을 머금는 그런 장면입니다. 정말 황희성 씨라는 케미는 정말 좋았죠. 캐스터랑에서도 같이 나왔고 공연도 많이 했었습니다. 음악 윤성님, 우리 차남님, 저 두 분의 우정 영원하시길 바라겠고 군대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팬미팅을 마지막으로 9월 20날 입대를 합니다라고 하면서 사진도 공개를 해주셨고 그 뒤에 찬원님이 보이죠. 찬우님은요 지방 공연에서 새벽 4시에 올라오셔서 우리 황인성 씨 팬미팅에 참석을 하셨답니다. 정말 두 분의 찐우정, 우리 찬원님의 인성 우정 최고입니다.